안녕하세요. 글로벌 한국어 삼백 최이신 선생님이에요. 오늘도 선생님하고 같이 열심히 공부합시다. 그럼 오늘의 주제 먼저 볼까요? 여러분, 시험 기간에 어디에서 공부해요? 다음 대화에서 두 친구가 시험 공부하러 도서관에 가려고 해요. 오늘의 대화를 잘 들어보세요.
오늘 도서관에서 공부할까요?
좋아요.
도서관까지 어떻게 갈까요?
가까우니까 걸어서 가요.
도서관에 자리가 있을까요?
시험 기간이니까 자리가 별로 없을 거예요. 빨리 가야 해요.
잘 들었어요? 먼저 단어를 공부해요. 따라하세요. 시험 기간, 시험 기간, 퇴근 시간, 퇴근 시간, 자리, 자리, 복잡하다, 복잡하다, 바쁘다, 바쁘다, 문을 닫다, 문을 닫다, 길이 막히다, 길이 막히다. 잘했어요. 여러분, 첫 번째 대화를 들어보세요.
오늘 도서관에서 공부할까요?
좋아요.
도서관까지 어떻게 갈까요?
가까우니까 걸어서 가요.
선생님이 대화를 한 번 더 읽을 거예요. 잘 들으세요. 오늘 도서관에서 공부할까요? 좋아요. 도서관까지 어떻게 갈까요? 가까우니까 걸어서 가요. 여러분, 왜 걸어서 가요? 가까워요. 그래서 걸어서 가요. 이유를 말할 때 가까우니까 걸어서 가요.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오늘 으니까 공부할까요? 받침이 있으면 플러스 으니까. 받침이 없으면 플러스 니까. 그럼 따라하세요. 날씨가 좋으니까 산책할까요? 날씨가 좋으니까 산책할까요? 길이 복잡하니까 지하철을 타세요. 길이 복잡하니까 지하철을 타세요. 시험이 있으니까 공부해야 돼요. 시험이 있으니까 공부해야 돼요. 아이가 자니까 조용히 하세요. 아이가 자니까 조용히 하세요. 그럼 같이 연습해요. 선생님이 질문하면 여러분 대답해 보세요. 오늘 뭐 할까요? 날씨가 좋으니까 산책할까요? 오늘 만날까요? 오늘은 바쁘니까 내일 만나요. 떡볶이를 얼마나 만들까요?
제가 많이 먹으니까 많이 만들어주세요. 잘했어요. 여러분, 대화를 연습해요. 따라하세요. 오늘 도서관에서 공부할까요? 좋아요. 도서관까지 어떻게 갈까요? 가까우니까 걸어서 가요. 여러분, 잘했어요. 그럼 두 번째 대화를 들으세요.
도서관에 자리가 있을까요?
시험 기간이니까 자리가 별로 없을 거예요. 빨리 가야 해요.
여러분, 잘 들었어요? 선생님이 다시 읽을 거예요. 잘 들으세요. 도서관에 자리가 있을까요? 시험 기간이니까 자리가 별로 없을 거예요. 빨리 가야 해요. 여러분, 왜 자리가 없어요? 지금 시험 기간이에요. 그래서 자리가 없을 거예요. 시험 기간이니까. 명사 플러스 이니까 이야기해요. 받침이 있으면 플러스 이니까. 받침이 없으면 플러스 니까 하세요. 그럼 따라 하세요. 시험 기간이니까 공부해야 돼요. 시험 기간이니까 공부해야 돼요. 오늘은 토요일이니까 학교에 안 가요. 오늘은 토요일이니까 학교에 안 가요. 여기는 도서관이니까 조용히 하세요. 여기는 도서관이니까 조용히 하세요.
퇴근 시간이니까 길이 막힐 거예요. 퇴근 시간이니까 길이 막힐 거예요. 잘했어요. 그럼 같이 연습해 볼까요? 선생님이 질문하면 여러분 대답해 보세요. 오늘 뭐 해요? 시험 기간이니까 공부해야 돼요. 학교에 가요? 아니요. 오늘은 토요일이니까 안 가요. 지금 가면 길이 막힐까요? 네, 퇴근 시간이니까 막힐 거예요. 여러분, 대화를 연습해요. 따라하세요. 도서관에 자리가 있을까요? 시험 기간이니까 자리가 별로 없을 거예요. 빨리 가야 해요. 잘했어요. 여러분, 여러분은 학생이니까 열심히 공부해야 돼요. 알겠지요? 그럼 우리 다음 시간에 만나요. 도서관까지 어떻게 갈까요? 도서관까지 어떻게 갈까요? 가까우니까 걸어서 가요. 가까우니까 걸어서 가요. 도서관에 자리가 있을까요? 도서관에 자리가 있을까요? 시험 기간이니까 자리가 별로 없을 거예요.
시험 기간이니까 자리가 별로 없을 거예요. 여기는 도서관이니까 조용히 하세요. 여기는 도서관이니까 조용히 하세요.